지금 이제 포장했던 거 엄청 크죠? 킥보드라서 되게 큰데 이거 편의점으로 들고 가서 이제 우케츠케라고 접수하겠습니다. 받아줄라나 모르겠는데 밖에 나온 김에 좀 우리 동네 설명을 하자면요. 지금이 이제 저녁 8시인데 다니는 사람이 없어. 진짜 길거리가 진짜 조용하고 밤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거리가 엄청 깨끗해요. 뒤에 보이듯이 담배꽁초 이런 것도 잘 안 보이고, 특히 그 껌딱지 있죠, 껌딱지 그런 것도 아예 없어요. 그래서 길거리는 확실히 좀 깨끗한 편인데 밤에 진짜 사람이 엄청 안 다녀요. 한두 명 정도? 네, 오늘의 주제는 뭐냐? 오늘의 주제가 중고의 나라 일본입니다. 중고의 나라 일본. 왜 중고의 나라 일본이냐면 중고 가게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그 중고 가게가 얼마나 많냐면 中古のお店라고 하거든요. 중고 가게 해가지고 자주 볼 수 있는 단어가 뭐냐면 카이토리예요. 카이토리. 카이토리가 매입이라는 뜻인데 우리 한국말로는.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사람들이 가게를 이용해갖고 이렇게 사고 팔고 이러냐면, 우리나라는 사실 중고나라가 있잖아요. 중고나라에서 글만 올리면은 이제 그 사람 계좌를 받아갖고 거기서 이제 돈 송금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드는 수수료가 끽해봤자 배송비 이 정도인데, 여기는 개개인 간의 중고 물품 거래가 불법이에요. 예, 중고 물품 거래가 불법이어가지고 반드시 중간에 유통사인 회사가 하나 껴야 돼요. 애초에 그런 일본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일단 중고가 엄청나게 많아요. 중고 그런 가게들이. 그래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은 간단히 이제 유명한데, 우리나라 치면 중고나라급으로 유명한 데를 일단 말씀드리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온라인에서 쓰이는 것만 말씀드리자면 메루카리하고 야후오크가 있어요. 야후옥션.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각자 장단점이 있겠죠. 이제 본인이 전자기기를 사고 싶다면은 쟌파라, 도스파라, 소프마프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전자기기를 사고 팔 수도 있는데, 거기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기업화돼 있다 해야 되나? 살짝 기업화돼 있어가지고 아까 말한 그 잠파라나 도스파라나 그런 회사들은 물건을 사서 체크를 다 해가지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사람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물건을 판 사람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회사인데, 일단은 뭘 제가 추천드리고 싶냐면 메루카리라는 걸 썼어요. 살짝 우리나라 중고나라하고 비슷한데 이제 그 메루카리라는 데가 이제 중개를 해주는 그런 회사거든요. 중고 어플이에요. 어플이고 홈페이지도 있어요. 인터넷에서도 할 수 있고 핸드폰에서 할 수 있는데 핸드폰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기 시스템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똑같아요. 중고나라에 똑같은데 딱 그 중개업자가 수수료를 떼가거든요. 근데 수수료를 떼가는데 수수료가 물건의 10%를 떼가요. 10%가 크죠? 네, 크죠. 10%가. 그러니까 10만원짜리 물건 팔고 싶으면 9만원만 들어온다 이거예요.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laughs> 10%나 떼가요. 거기다가 배송비도 그 이제 사는 사람 부담, 파는 사람 부담 이렇게 해갖고 그걸 정할 수가 있는데, 물건 이 시스템 어떻게 되냐면, 제가 만약에 오프닝에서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그 이제 물건을 이제 포장해가지고 이제 보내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이 물건을 받고 그냥 가져가요. 그리고 마지막에 싹 다 정산해서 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건을 딱 보내면 10만원, 거기서 이제 수수료 떼가서 9만원 되죠. 그래서 9만원에서 제가 만약에 내가 배송비를 부담하겠다, 9만원에서 돈이 더 빠지는 거죠. 근데 여기가 배송비가 엄청 비싸요, 일본이. 그러니까 한국은 2,500원, 3,500원 하는데 여기는 기본이 좀 크기가 좀 된다 하면은 6,000원부터 시작해요. 6,000원부터 15,000원까지 사이즈에 달라서 사이즈가 점점 커지면 15,000원 되고, 그게 조금 이제 빡치죠. <laughs> 예, 한국에서 이제 중고 물품 팔다가 여기서 팔라 하니까, 예? 살짝 그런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뭐 로마였으면 로마법을 따라야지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메루카리 시스템은 대강 이렇게 됩니다. 아까 제가 말했듯이 물건 팔면 받고 넘겨주고, 거기서 메루카리에서 알아서 돈 다 빼갖고 제 통장에다가 돈을 넣어줘요. 근데 이게 돈 넣어주는 것도 빡치는 게, 한국은 그냥 돈이 그냥 왔다 갔다 바로 하는데 얘네는 일주일에 날짜를 잡아갖고 뭐 수요일까지 그 신청을 해야 금요일에 입금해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날짜를 놓치잖아요. 내가 만약에 목요일에 돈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주 금요일에 돈을 받을 수 있다. 살짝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돈을 금방 받고 싶으면 돈을 더 내야 돼. 2,000원을 더 내야 돼. 무슨. 그래서 2,000원을 더 내야 그 다음날 바로 돈을 주겠다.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워킹홀리데이 오셨을 때 중고를 이용한다, 중고 물건 사고 싶다, 그러면은 제일 편한 게 제 생각에는 역시 메루카리 온라인 메루카리. 두 번째가 야후오크. 야후오크 거기는 왜 말씀을 좀 덜 드렸냐면, 그래서 조금 일본인 분들이 봤을 때 야후옥션은 조금 위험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싶어가지고 잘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야후옥션으로 보면은 조금 디자인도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메루카리를 자주 썼습니다. 메루카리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뭐 자랑할 건 아니지만 자, 여기 있죠? 여기 거래한 것들 벌써 거래를 13개나 했어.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워킹홀리데이 가셨을 때 한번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이제 본인이 왔을 때 물건을 사는 것도 있지만 이제 다시 돌아갈 때 물건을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카이토리 이런 데서 팔면은 금방 팔죠. 체크하고 금방 파는데 돈을 얼마 못 받으니까. 그래서 돌아가기 한 한두 달 전부터 물건 서서히 팔아가는 거예요. 좀 비싼 값 주고. 제가 지금 딱 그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도 꼭 중고의 나라 일본에 오셨으면 중고 물품, 중고 사이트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